한의약 혁신기술개발 사업은 보건복지부에서 지원하는 한의약 분야 최대 국가연구개발 사업입니다. 한의약 이론에 기반한 진단 치료기술의 가치를 입증할 수 있는 과학적 근거를 확보하고 이에 기반하여 한의 의료 서비스 품질을 제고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의 의료기술 최적화 임상연구 분야는 한방 의료기관에서 활용되고 있는 다양한 한의 진단기술, 치료기술의 안전성과 효과 입증을 목표로 실시하는 임상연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의학에서 어떤 근거가 과학적이라는 것은 그 근거를 이끌어낸 연구 과정이 과학적인 방법에 의해 진행되었다는 뜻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임상시험은 어떠한 치료수단이 진짜 효과가 있는지, 사람에게서도 안전한지 가장 마지막 의사결정을 하기 위한 실험 단계입니다. 이러한 임상시험을 하기 위해 과학이 정해놓은 원칙과 방법을 철저히 따라야만 연구 결과의 타당성이 인정됩니다. 한의학 혁신기술개발 사업에서 진행되고 있는 많은 임상시험 역시 과학적으로 타당한 연구 방법론이 적용될 수 있도록 여러 단계에서 전문가 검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약물 상호작용 연구 분야는 국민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질 것으로 예상하는 한약, 양약을 함께 복용하는 안전성에 대한 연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양약을 먹고 있는 도중 한약을 먹어도 되는지에 대한 일반 국민의 질문에 답할 수 있도록 과학적인 방법에 따라서 임상 연구를 실시하고 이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한약과 양약을 함께 복용할 때 기준이 될 수 있는 지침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많은 한의사들이 진료 현장에서 환자에게 질문을 받습니다. 감기약을 먹고 있는데 한약과 같이 먹어도 괜찮나요? 뭐 소염 진통제, 항생제, 당뇨약, 고혈압약 등 국민들이 평소에 자주 지속적으로 복용하는 약물이 매우 많습니다. 한의사는 이러한 약물을 복용하고 있는 환자들에게 한약을 종종 처방하게 되는데요. 약물 상호작용 연구는 이러한 진료 현장에서 받게 되는 환자의 질문에 과학적인 근거에 기반한 답을 내리기 위하여 기획되었습니다. 한의학 혁신기술개발사업단에서는 임상약리학, 약학, 한약학 등의 다양한 분야 전문가와 함께 한의학 전문가가 함께 고민하여 과학적 연구 방법론을 개발하고 적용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고요. 한약과 양약을 병용 투여할 수 있는지, 주의할 사항은 없는지에 대한 전문가 국민 대상의 지침 형태로 개발할 예정이고요. 연구 결과를 온라인 데이터베이스 형태로 대중에게 공개하여 검증받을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한의약 혁신기술개발 사업에서 가장 큰 규모로 지원하고 있는 분야인데요. 한의학 분야가 강점을 가지고 있는 특정 질환에 대해서 새로운 치료기술을 개발하고 기전을 규명하고 다양한 목표하에 질환 중심의 연구개발 거점을 구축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의학의 바이블이라고 할 수 있는 동의보감과 같은 고전이 당시의 환자 치료 경험을 기술하는데 지면을 많이 할애하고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치료 경험이 축적되어 하나의 진단, 치료 이론으로 발전했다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오히려 경험의학으로서 한의학이 제공할 수 있는 데이터가 무수히 많다고 볼 수 있고, 이 데이터는 한의학 과학화를 위한 훌륭한 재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의학 혁신기술개발사업단에서는 임상 현장 데이터를 잘 활용하기 위해 장점은 살리고 단점은 보완할 수 있는 다양한 절차적 방법을 개발하고 적용하고 있으며, 시간은 다소 걸리겠지만 한의계 과학화의 새로운 패러다임 전환이 이루어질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